서울 반포의 한 아파트. 최근 84제곱미터 가격이 45억 원까지 치솟았지만 매수 문의가 끊이지 않았던 곳입니다. 그런데 어제 주택담보대출 한도를 6억 원으로 제한하는 대책이 발표된 뒤 바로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
오늘 상황은 전반적으로 전화 별 소리가 없어요. 어제까지 엄청나게 궁금해가지고 어제까지 전화가 굉장히 많이 왔었는데, 근데 오늘부터는 팔 사람들은 포기. 내가 집을 팔고서 살 수가 없잖아요.
또 다른 급등 지역인 마포도 마찬가지. 어제는 가계약을 걸어놓은 매수자들의 어떻게 해야 하냐는 문의 전화가 빗발쳤지만 오늘은 그마저도 잠잠해졌습니다.
어제 날짜로 가계약을 하게 되면 대출 규제를 적용을 받느냐 이런 문의들이 많이 왔었어요.
그런 분들은 어떤 분들인가요?
영등포라든지 여의도, 서울역 젊은 고소득층들이.
주택담보대출을 받아 산 수도권 주택은 6개월 내 전입을 의무화하면서 전세 낀 집을 대출받아 사는 갭 투자도 불가능해졌기 때문에 매수세가 주춤해질 수밖에 없을 거란 게 대체적 평가입니다.
여기 마포 지역만 해도 6억으로 대출 받아서는 집 구매하기가 신혼부부한테는 너무 어려운데, 그리고 저희는 갭으로 지금 들어간 상황인데 2월 초에 계약을 했는데 조금만 늦었어도.
생애 최초 주택 구입과 버팀목 디딤돌 대출 등 정책 대출 한